우리 최저점 매수에 아주 의사결정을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줬던 우리 레인보우 차트를 기반으로 판단을 해보자면 지금으로부터도 조금 더 오르거나 아니면 그보다는 조금 더 많이 오르거나 그리고 나서 하락장을 맞이할 것이다. 다만 시기적으로 볼 때는 그 시간이 이제 1개월 이내로 추정이 됩니다.
아직도 저점이다 라는 관점을 여전히 유지하실 수가 있는 차트가 바로 Stock to Flow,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 무지개 차트 되겠습니다. 무지개 차트상으로 여전히 블루 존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블루 존이란 얘기는 뭐예요? 최저점, 장기적으로 최저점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끝부분 자세히 보시면 약간 보라색으로 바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만 들어. 제가 느낀 거는 이 블루 존에서 퍼플 존으로 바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 여기 살짝 냄새만 나는 그런 느낌, 약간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블루 존이 명확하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 요 부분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곧 퍼플 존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거는 유추해 볼 수가 있잖아요. 네, 여기 이 구간과 마찬가지로 약간 그러려는 느낌적인 느낌, 이 느낌을 제가 언제 또 말씀을 드렸었냐, 이 스카이 블루에서 블루로 바뀌려고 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 그때가 뭐였어요? 비트코인 최저점이었어요. 네, 지금도 마찬가지로 아직 퍼플, 그러니까 보라색을 우리가 여기서 느낄 수는 없지만은 아, 이거 진짜 여기 이 냄새만 나. 아, 억지는 맞아요. 근데 항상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그런 건 있어. 투자를 하면서 지금이 확실한 저점이다라고 누구나가 인정할 때는 그때가 저점이 아닙니다. 여태까지 그래 왔어요. 그죠? 누군가는 뭐 FTX 때문에 뭐 비트코인이 10,000달러로 갈 것이다, 10,000달러 이하로 뭐 쳐박을 것이다, 뭐 FTX 사태는 뭐 정말 전 세계적으로 뭐 유례없는 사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직 저점은 아니에요 여러분, 아직은 사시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할 때 그때 샀어야 되는 거잖아. 지금 쩔코 동생 뭐라 그래? 야, 이거 퍼플 존이 명확합니다 여러분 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때처럼 아, 이거 약간 그 보라색의 느낌적인 느낌만 나는데 이거 이 물증이 없네. 하지만 느낌은 확실히 나. 완전히 파란색은 아니야 라고 말씀을 드릴 때가 본격적인 조정 이후 상승장이다. 상승장 전환 시그널로 해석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태까지 퍼플 존, 즉 빨강도 아니고, 빨강이라고 하면은 본격적인 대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색상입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빨주노초 파남보 패턴으로 봤을 때는 지금 어떤 상태냐면은 보라색이 최악의 상태다. 최악의 상태라는 건 곧 뭐예요? 거기서부터, 즉 퍼플에서부터 본격적인 대상승이 시작된다 라고 해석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 빨간색부터는 뭐예요? 이제 폭등을 향해서, 즉 신고점을 갱신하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상승 출발을 하는 그래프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셨을 때 그러면 보라색 전에 사야 되는 거잖아. 그죠? 빨주노초 파남보 하나의 사이클이 4년 주기로 계속 반복이 되는데 보라색이 오기 전에 사야 된다. 지금 과거의 퍼플 존을 보시자면은 퍼플 존에서는 일단 블루 존에서부터 폭등이 한번 나와요. 하지만 뭐 전체적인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뭐 큰 폭의 상승이라기보다는 약간의 상승을 대비한 뭐 약간의 언덕 정도. 우리 이 언덕을 뭐라고 합니까? Bull trap. 그리고 그 언덕 이후 생기는 계곡 부분을 베어 트랩이라고 합니다. Bull trap은 하락장 전 급등을 의미하고요. 베어 트랩은 대상승 전 급락을 의미합니다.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의 대상승 전에는 항상 이 bull trap과 bear trap이 아주 짧은 주기로 교차해서 일어났었습니다. 최근의 장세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2020년 팬데믹 장세로 인해서 기존 2014년, 2018년 장세와는 약간 다르게 2020년 3월달 팬데믹 쇼크로 인해서 조금 그 계곡의 깊이가 깊어진 듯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 2020년 하나의 데이터만으로 앞으로의 모든 시장을 예측하기는 힘들잖아요. 따라서 과거 2014년 그리고 2018년 장세를 모두 통계적으로 봤을 때 단 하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게 바로 퍼플 존에서는 어느 정도 급등 후 추가적인 급락 이후에 폭등이 시작된다. 즉 이 퍼플 라인은 어느 정도의 급등과 어느 정도의 급락, 즉 bull trap과 bear trap이 반복적으로 아주 짧은 주기 안에 일어나는 시기이다 라고 해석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비트코인 레인보우 차트는 시간 경과에 따른 비트코인 가격의 변화를 나타내는 기본 로그 회귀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레인보우 차트에는 비트코인을 구매, 판매 또는 보유하기에 좋은 시기를 나타내는 컬러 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지개 하한선 색상은 파란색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빨간색은 상한선으로 가격이 상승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레인보우 차트의 장점으로는 출시 이후 항상 정확성을 유지해왔습니다. 로그 회귀 모델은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큰 자산에 투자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레인보우 차트는 색깔별로 직관적으로 구분되어 있기에 초보자도 이해하기 쉽습니다. 레인보우 차트의 단점으로는 장기 가격의 추세만 보여줍니다. 레인보우 차트는 출시 이후 정확했지만 앞으로는 예고 없이 틀릴 수 있습니다. 정확성을 입증하려면 더 많은 시간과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 레인보우 차트의 신뢰도가 최근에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구간이 바로 이렇게 반감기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를 예측을 해온 겁니다. 비트코인 탄생 약 10년 동안 이 차트가 못 맞춘 적은 없는데 약간의 이런 윈터 구간은 항상 존재를 했어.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죠? 2014년, 2018년 모두 다 이렇게 윈터 구간을 그려냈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가격 상승을 만들어 가는 건 맞으나 위아래로 조금 더 올라갔던 구간, 조금 더 내려갔던 구간, 이런 것들은 좀 존재를 하더라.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거, 2025년에 얼마를 가리키고 있는지 보세요. 50만 달러, 지금 현재 우리 돈으로 얼마입니까? 7억. 여태까지 단 한 번도 깨지지 않았던, 즉 예측률 100%를 기록하고 있던 레인보우 차트는 비트코인이 2025년 4월 달에 현재 환율로 우리 돈 7억을 도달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를 보시게 되면 여기 레인보우 차트가 6만 1000까지밖에 못 간다고 했는데 overshooting이 얼마가 나왔어요? 약 한 7, 8천 불이 더 나와서 6만 9천까지 갔다 왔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매번 이 시세대로 움직이지는 않지만 결과적으로 고점과 저점 양극단의 값을 제외하면은 평균가로 보자면 2025년에 비트코인은 1 비트코인당 대략적으로 한 7억 수준을 만들어 갈 것이다. 그럼 여기서 조금 overshooting이 나온다면 한 10억 정도, 그죠? 조금 덜 가게 된다면 한 6억 정도. 어때요? 우리 쩔코 동생의 평균가 6억 대충 맞나요? 지금 2천만 원밖에 안 하는 비트코인을 하나만 사둬도 일단 나는 2025년에 7억 확정, 두 개 사두면 얼마? 14억 확정, 세 개 사두면 20억 확정. 사야 돼 말아야 돼? 장기 투자하실 때는 이런 어떤 특정 지표 하나로만 보시면은 상당히 내가 좀 믿음이 좀 깨질 수 있다. 믿음이 깨지면 최악의 경우에 막 저점에서 내가 매도를 해버리고 좀 오르나 했을 때 다시 또 고점에서 샀다가 또 내리면 저점에서 매도를 해버리고 이런 안 좋은 습관이 좀 생기게 되는데, 이렇게 장기 투자를 결정하시기 전에 또는 데이 트레이딩을 하시더라도 내가 롱에 물렸어. 그러면 어떻게? 아, 롱 물린 거 그냥 기다리지 뭐. 어차피 갈 건데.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AHR 9999 일반적으로 이 수치가 0.45 이하면 적극 매수 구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적극 매수 구간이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채굴자들이 더 이상 내다 팔지 않는 구간이에요. 즉 채굴자들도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간. 이건 왜 그럴까? 비트코인 반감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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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감기를 계속 지나옴으로써 채굴 원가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찌됐든 공포 탐욕 지수는 지금 살짝 올라가서 20 후반대를 기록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0.45 미만은 적극 매수 구간을 알리는 AHR 9999 지수가 현재 0.29 가리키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22년 11월 달에 매수할 때 가장 큰 도움을 받았던 게 뭡니까? 쩔코 동생? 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은 우리는 무지개 차트라고 불리우는 레인보우 차트, 정확하게는 stock to flow. 이게 시각적으로 좀 명확하죠. 빨주노초 파남보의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기반으로 한 좀 시각적으로 명확히 이때는 사야 되고 이때는 팔아야 된다. 그리고 지금 어디쯤 왔다라는 걸 선형적으로나마 또는 색상학적으로 명확히 구분해 볼 수 있는 말 그대로 무지개 차트입니다. 우리는 그때 무지개 차트를 보면서 이 구간에서 이게 스카이 블루에서 블루로 넘어가는 이 과도기, 과거로 표현하자면 이 구간이겠죠. 한마디로 4년마다 비트코인은 가장 싼 매수 시기, 즉 바로 직전 고점, 신고가를 경신하고 나서 그 다음으로부터는 가장 싼 기회, 매수 기회를 제공해주는 어떤 색상 또는 그런 시기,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시각적으로 명확하게 이걸 보면서 아, 대충 파란색에 사서 초록색에 팔면 되는구나 라는 의견 정도는 누구나 가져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때 정말 눈이 빠져라 스카이 블루에서 블루로 넘어가는 가장 적절한 매수 시기를 잘 찾아냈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곧 팔아야 될 수도 있다라는 이 그린존의 초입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과거 일례로 살펴보자면 지금은 그린존 초입 구간 이곳이거나 또는 뭐 이쯤 되는 것 같아요. 그죠? 한마디로 지금으로부터 조금 2017년 데이터를 기반으로 판단을 해보자면 꽤나 많이 오르고 나서 하락장을 맞이하거나 아니면 지금으로부터 적당히 상승하고 나서 하락장을 맞이하거나, 아무튼 공통점은 뭐야? 지금으로부터 조금 더 오르기는 할 거란 얘기죠. 다만 앞으로 이 조금이 그래도 꽤 오르고 나서 하락을 맞이하게 될지 아니면 그렇게까지는 오르지 않고 하락을 맞이하게 될지는 뭐 앞으로 지켜봐야 하겠습니다만은 시기적으로나 시세적으로 볼 때 아직은 버텨볼 만하다는 거예요. 뭐 투자를 하면서 우리가 미래 분석을 하면서 무조건이다, 100%다 이런 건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항상 시장의 변수를 우리가 시시각각 살펴보기는 해야겠습니다만은 단 한 가지 우리 최저점 매수에 아주 의사결정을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줬던 우리 레인보우 차트를 기반으로 판단을 해보자면 지금으로부터도 조금 더 오르거나 아니면 그보다는 조금 더 많이 오르거나 그리고 나서 하락장을 맞이할 것이다. 다만 시기적으로 볼 때는 그 시간이 이제 1개월 이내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1개월, 한 달이면 그렇게 또 먼 미래는 아니죠. 그리고 이 한 달도 제 기준으로서는 꽤나 넉넉하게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뭐 아무튼 간에 좀 더 쉽게 정리해드리자면 앞으로 한 달 이내에 매도 버튼을 누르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정도의 의견을 제가 갖고 있고 또 공유 드리는 데 있어서 꽤나 설득력 있는 그런 지표 중에 하나인 stock to flow, 대표현으로 하자면 무지개 차트였습니다.